디테일을 올린다고 열심히 했는데 완성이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 느껴본 적 있으시죠? 혼자서 내 애니메이션을 완성까지 만들기가 너무 어렵고 선생님이나 팀장님이 피드백 해주지 않으면 어떻게 고쳐야 할지 잘 몰라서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혼자서도 디테일을 올리고 완성도 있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완성도 있는 애니메이션이란 무엇인지 이야기해보고 혼자서도 디테일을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일단 디테일을 올리면 애니메이션이 어떻게 좋아지는지부터 생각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디테일을 올리면 완성도가 올라간다 라고 생각했을 때 애니메이션에 완성도가 있다는 건 무엇을 뜻하는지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완성도가 높은 애니메이션이란 보여주고자 하는 컨셉을 보는 사람에게 설득력 있게 전달할 수 있는 애니메이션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완성도 높은 애니메이션을 만들기 위해서 의도와 컨셉에 맞게 포즈와 타이밍을 만들고 body 메커니즘에 맞게 움직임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리고 secondary 애니메이션이나 무게감에 맞는 적당한 오버래핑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애니메이션 공부할 때 배웠던 십이 원칙을 지키면서 신경 써야 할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사실 앞서 말한 원칙을 잘 지켜서 만들어야 한다는 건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알고 있지만 배웠던 것들을 내 애니메이션에 응용해서 더 좋게 개선하는 건 말처럼 쉽지는 않죠. 디테일을 올리려고 이것저것 덧붙이다가 타이밍이 너무 루즈해지거나 처음에 생각했던 컨셉 방향과 모션이 완전히 달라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반대로 디테일을 올리기 위해서 먼저 디테일을 떨어뜨리는 실수를 줄이는 방향으로 생각해보면 어떨까 합니다. 첫 번째로 디테일을 떨어뜨리는 가장 큰 요소 중에 하나가 팔로스루 오버래핑 없이 캐릭터 body 전체가 통으로 움직이는 경우라고 생각하는데요. 캐릭터가 움직일 땐 관성과 무게중심 그리고 캐릭터가 움직이는 힘 때문에 모든 부위가 동시에 출발하거나 동시에 멈추지 않습니다. 애니메이션이 순차적인 움직임이 없고 통으로 움직인다면 포즈를 잘 잡았어도 디테일이 떨어져 보이는데요. 사실 순차적인 움직임까지 하나하나의 포즈 안에 다 담아낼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캐릭터가 전방으로 이동할 때 앞쪽에 있는 다리가 제일 먼저 나가고 그 다음 골반, 상체, 팔 순서대로 앞으로 이동하면서 공격하게 만든다거나 공중으로 뛰어오를 때 머리와 상체를 먼저 회전하고 하체를 뒤늦게 따라오도록 만드는 식으로 먼저 이동할 부위와 나중에 뒤따라올 부위는 어디가 될 건지 생각하고 포즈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혹시 지금 작업하고 있는 모션이 너무 통으로 움직이는 것 같아서 어색하다 생각이 들면 캐릭터 body의 어떤 부위를 먼저 이동할 건지 생각해보고 수정해보세요. 한 바퀴 회전하는 동작을 만든다고 할 때 팔이 먼저 움직일지, 머리가 먼저 이동할 건지, 아니면 다리가 먼저 가는지, 또 늦게 따라갈 부위는 어디가 될 건지 고민해보고 만들면 내 모션의 느낌이 완전 달라질 거예요. 두 번째로 캐릭터를 이동할 때 땅에서 발을 떼었다 디뎠다 하다 보면 바닥에 딛고 있을 때 발이 밀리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발이 땅에 닿아 있을 땐 슬라이딩 키를 주게 되는데요. Biped의 티씨비 수치를 조절해서 키와 키 사이의 움직임이 보간되는 방식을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그 중에 continuity를 조절해서 현재 키프레임이 앞 뒤의 키프레임에 얼마나 영향을 받을지 조절해 줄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십오로 되어 있는데 같은 위치값을 가진 두 개의 키가 있어도 키와 키 사이의 움직임이 보간되면서 발이 밀리는 경우가 생깁니다. 조금 말이 어렵게 들릴 순 있지만 발이 밀릴 때는 고정되어야 하는 키에 continuity를 영으로 조절해서 키와 키 사이에 보간이 일어나지 않게 만들어야 합니다. 다리가 가만히 있어야 하는 부분에서 밀리게 되면 디테일이 떨어져 보일 수 있으니까 꼭 체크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로 포즈 만들 때 발목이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신경 써야 합니다. 이 부분도 초보자분들이 많이 놓칠 수 있는 부분인데요. 공격 모션을 만들 때는 무게중심을 낮춰서 몸을 숙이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 발목이 꺾이지 않도록 포즈를 만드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굽이 높은 신발을 신은 여자 캐릭터에서 이런 경우를 흔히 볼 수 있는데요. 다리 각도에 따라 발목 앵글도 함께 조절해줘야 합니다. 앞서 이야기한 세 가지 방법만으로 내 애니메이션을 완벽하게 만들 수 있다면 너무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가 않죠. 어떻게 고쳐야 할지 보이지 않을 때도 많고 모션이 괜찮은 건지 모를 때도 많은데요. 그럴 때 내 애니메이션의 어색한 부분을 좀 더 빠르게 발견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엔진에 올려서 게임 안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확인하면서 수정하는 건데요. 저는 맥스 파일에서 봤을 때는 괜찮아 보여서 엔진에 올리면 갑자기 수정할 부분이 막 보이더라고요. 아마 경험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모션을 엔진에 올렸는데 맥스나 마야 작업창에서 봤던 느낌하고 게임 안에서 보는 모션 느낌이 달라 보이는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맥스에서는 완성한 것처럼 보였는데 인게임에서 보니까 동작이 작아 보인다거나 모션이 딱딱해 보인다거나 뭔가 아쉬운 부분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엔진에 올려서 어색한 부분을 찾으면서 수정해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만드는 애니메이션은 결국에 게임 안에서 보여지게 되잖아요. 작업 화면에서만 좋아 보이는 모션이 아니라 게임 안에서 좋아 보일 수 있도록 모션을 만들면 더 좋겠죠. 내 애니메이션을 어떻게 수정해야 좋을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엔진에 올려서 모션을 확인하면서 수정하는 습관을 가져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게임 안에서 모션을 확인하는 게 도움이 되는 또 다른 이유는 장르마다 필요한 모션의 디테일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게임 애니메이션은 삼백육십 도 모든 앵글에서 좋아 보이게 만드는 게 기본이긴 하지만 게임마다 특히 많이 보게 되는 특정 앵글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삼 인칭 슈팅 게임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의 뒷모습을 가장 많이 보게 되고 quarter view로 캐릭터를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형태의 게임들도 많죠.
특정 앵글에서 캐릭터를 자주 보는 만큼 애니메이션을 만들 때 해당 앵글에서 어떻게 모션을 만들어야 더 모션이 잘 보이고 완성도 있게 나오는지 확인하면서 작업하는 것도 모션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보면서 여러분들도 조금 더 스스로 모션을 개선해 나가는 힘을 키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을 할 때 어떤 부위가 가장 먼저 움직일지, 뒤늦게 따라올 부위는 어디일지 생각하면서 동작 만들기. 두 번째, 슬라이딩 키로 발을 땅에 붙였을 때 발밀림 현상이 없도록 티씨비 continuity를 영으로 잡아주기. 세 번째, 발목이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다리 각도에 맞춰서 발 앵글 조절하기. 마지막으로 모션을 어떻게 고칠지 혼자서 잘 보이지 않는 경우에 엔진에 모션을 올리고 확인하면서 디테일 올리기. 이렇게 오늘 영상 요약까지 끝내봤는데요. 엔진에 올려서 모션을 확인해보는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라고도 볼 수 있지만 저는 신입 시절에는 모션을 게임 안에서 확인해보고 수정해야겠다는 생각을 전혀 못했었어요. 맥스 파일과 게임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수정하는 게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작업 화면만 계속 들여다보고 있다 보면 눈이 너무 익숙해져서 더 이상 어떻게 수정해야 좋은지 안 보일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엔진에서 확인해보면 고칠 부분을 빠르게 찾을 수 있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이 방법대로 직접 해보시고 효과가 있었는지 어땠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